비계 이 시험인데, 이 동영상은 제가 예전에 건설안전기사 취득할 때 봤던 동영상입니다. 예, 작업자가 그 승강용 사다리를 안 타고 옆으로 기어 올라가잖아요. 그 옆으로 기어 올라가는 거는 제가 보기엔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올라가서 올라갈 때 떨어진 게 아니잖아요. 올라갈 때는 바퀴가 흔들흔들 하지만 바퀴가 흔들흔들 하는 거. 그 다음에 천장에 난간이 없는 거, 안전대도 착용하지 않은 거, 이런 것들이 위험 요소인데, 승강용 사다리가 문제가 아니냐. 나방파리님, 승강용 사다리가 본 재해와 직접 관계가 있습니까? 본 재해의 승강용 사다리는 직접 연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안전난간 미설치, 네, 가능합니다. 안전난간 미설치만 쓰면 가능합니다. 리희님. 크아앙님, 작업 발판 부실, 작업 발판 부실합니까? 저는 오 년 전에 건설안전기사 시험 볼 때 영상을 기억합니다. 작업 발판은 부실하지 않았습니다. 바퀴를 고정하거나, 네, 좋습니다. 박지은님, 네, 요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박지은님 득점. 과하지 않습니다. 과할수록 좋습니다. 볼빨간 사촌간 볼빨기님, 어허, 이렇게 하시면 곤란합니다. 추락보호망이요? 추락보호망 잘 모르겠습니다. 자신할 수 없습니다. 네, 작업 발판은 튼튼했습니다. 아웃트리거 미설치, 아웃트리거 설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웃트리거 설치해서 고정을 해야 됩니다. 아웃트리거 설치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아웃트리거를 고정 안 해서 문제가 된 겁니다. 미설치라고 하면 애매합니다. 안타깝지만 김가득님, 아웃트리거 미설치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인아 합격하자. 크아앙님, 쐐기로 고정시키지 않았, 좋습니다. 네, 크아앙님, 네. 아웃트리거는, 네, 아무튼 고정을 시키지 않았다는 내용이 정확히 들어가야 합니다. 서연이 투부님, 서연이 투부님은 두 번째 것과 세 번째 것이 중복된 내용이라서 둘 중에 하나만 연결될 것 같습니다. 이호영님, 바퀴 고정되지 않았다. 정답 인정됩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제가 화면 밖으로 내놓은 승강용 사다리는 본 재해와 직접 무관하기 때문에 빼놨습니다. 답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 제가 보기에 확률이 낮아요. 그래서 빼놨습니다. 저는 작업형 답안을 조금 빡빡하게 드리는 편입니다. 예, 괜한 희망, 괜한 희망 고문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어, 근로감독관이라면, 네, 이런 사항은 직접 재해와 무관하니까 안 할 것 같습니다. 네, 우아한 라떼님. 민수도 화이팅 하자. 네, 우아한 라떼님.
좋습니다. 제가 올린 거랑 다른 게 없어 보입니다. 안전대, 안전난간, 바퀴 고정. 네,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다 쓰셨죠? Tunnel boring machine. 이 두 번째 문제는 네, 가채점은 째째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가채점은 째째하게 하는 게 아니고요. 가채점은 확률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안 좋을 때, 가장 좋을 때 하셔서 범위로 느끼셔서 가장 안 좋은 것이 육십 점보다 높으면 그냥 괜찮은 거고요. 가장 안 좋은 것이 오십오 점이라도 괜찮은 거 아니겠습니까? 몸짱 코알라 화이팅. 네, 그렇습니다. 몸짱 코알라가 누굽니까? 이 방에 있습니까? 예, 있다고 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티비엠 다 쓰셨죠? Tunnel boring machine이고요. 작업계획에 포함, 포함될 사항, 굴착의 방법, 터널 지보공, 환기 조명 다 쓰셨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이 시험은 건설안전 기사잖아요. 이 번이 핸드브레이커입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문제 순서를 바꾸겠습니다. 시험은 내가 봤어? 아, 우아한 라떼리 보셨어요? 라떼 화이팅! 그러면 네, 핸드브레이커, 함마드릴이라고도 하죠. 예, 핸드브레이커 가져왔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함마드릴, 핸드브레이커. 어? 죄송합니다. 순서를 바꿔서 함마드릴로 넘어왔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순서를 바꾸는 것이 이렇게 안 좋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순서를 바꾸지 않겠습니다. 지은님, 터널 보링 장비 좋습니다. 터널 보링 장비 좋아요. 아에이오님, 티비엠만 틀렸어요? 티비엠만 틀렸다. 티비엠만 틀렸다. 이 점 나갈 것 같네요. 예, 이 점 빼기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핸드브레이커로 왔습니다. 이거 적선이가 광고하던 그 저 다방 광고할 때 나오는 거죠. 예, 핸드브레이커. 절연장갑이요? 예, 됩니다. 김가등님, 절연장갑 될 것 같습니다. 리희님, 한 가지 쓰라고 했잖아요. 보호구. 보호구 한 가지 쓰는 거 맞습니까? 어, 먼지가 막 날리잖아요. 분진 마스크요? 분진 마스크는 정식 용어가 아닙니다. 예, 안전화. 또 뭐죠? 아까 어느 분? 보안경. 네, 한 가지 쓰는 거면 제일 눈에 보는 건 방진 마스크지만 그 외에도 다 해당됩니다. 왜 안전, 안전모 안 물어보세요? 안전모. 왜 귀마개 안 물어보세요? 다 됩니다. 왜? 시끄러우니까.
또는 툴박스 미팅이요? <laughs> 누굽니까? 쿠스님. 라떼님, 일 번 절연장갑, 이 번 보안경 좋습니다. 절연화요? 박갈, 박갑, 박갑철님, 절연화? 절연화. 박갑철님, 이거 첫 번째 거를 쓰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 걸 쓰셨다는 거예요? 절연화를? 용접용 안전화요? 아, 용접용 안전화를 어디 쓰셨다는 겁니까? 용접용 안전 안전화가 뭔지 알고 쓰셨는지 모르겠어요. 절연화, 절연장화 같은 뜻이고요. 네, 다 있습니다. 네. 아무튼 손으로 들고 두들두들 하는데 절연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은님, 용접용 안전화를 일 번에 쓰신 거 맞습니까? 그게 감전 방지 맞습니까? 아닙니다. 예. 절연화 땡, 용접용 안전화 땡 같습니다. 전면화? 전면화가 뭡니까? 절연화? 예, 절연화 아니죠. 네. 그리고 그렇습니다. 전선을 밟고 있었다고요? 어, 그래도 그러면 가능하겠네. 제가 생각 좀 해볼게요. 네, 이거 잘 고민스러운 부분인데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하는 건 아닌데, 네, 전선 밟고 있었다 그러면 할 말이 없네요. 소문단? 소단? 소단이 뭐예요? 두 번째 거요? 배점이요? 배점 제가 어떻게 합니까? 배점 알려주십시오. 잠깐 가서 볼까요? 배점 알려주신 분이 없어요. 모르겠어요. 사 점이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그 감전 방지 보호구 여기 써 있잖아요. 분진, 분진 작업 시.
자, 네. 어, 자, 어느 분께서 일 번 배점 알려주십시오. 일 번 배점을 찾고 있습니다. 육 점 아닙니까? 네, 육 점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육 점인 것 같습니다. 저도 적어, 적어놨네요. 육 점이라고. 어? 요거 제가 고정, 고정 댓글 해놓겠습니다. 고정 댓글. 콩나물님 정보 감사합니다. 고정된 메시지를 바꾸기, 바꿨습니다. 네. 배점은 저기 콩나물님이 올려주신 거 참조하십니다. 일 번에 하나 틀리면 사 점 먹느냐? 예, 맞습니다. 예, 하나 틀리면 사 점 드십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나방파리님. 됐죠? 어? 됐죠? 이거 절연 장화만 제가 고민 좀 해볼게요. 과연 이게 맞는지. 제가 건설안전시험 봤을 때도 요거 동영상 나왔거든요. 네. <laughs> 티비엠, 티비엠 toolbox meeting은 땡이죠. 그냥 티비엠 쓰셔도 되고요. 티비엠, 티비엠 machine, boring machine 다 됩니다. 예, 영어 단어는 어떻게 쓰셔도 크게 괜찮습니다. 티비엠은 몇 점입니까? 배점. 콩나물님의 배점을 보겠습니다. 티비엠은 육 점. 예, 잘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베개, 시스템 비계, 이거 다 서술형으로 나온 거 맞죠? 육 점이겠지. 세 가지 쓰라고 나왔으니까. 어, 할 수 없지만 다 쓰셔야 돼요. 이거 어느 정도 명사가 다 들어가야 됩니다. 마지막에 뭐 할 것 이런 것만 안 쓰고 다 어느 정도 쓰셔야 돼요. 이것도 크게 재고의 여지가 없고 저에게 뭘 물어보시려면 너무 길죠. 음, 제가 답해드리기도 어렵고 넘어갈게요. 어? 시스템 비계 삼 점이었어요? 여기 나죠? 세 가지 쓰면 삼 점이라고? 세상에 이렇게 혜자로운 실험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길게 못 쓸까봐 이것은 배점을 낮춰주는 감사한 출제위원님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티비엠이 오 점이었나요? 티비엠은 콩나물님은 육 점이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아이고야, 이게 참 고마운 시험이네요. 네. <laughs> 시스템 비계 삼 점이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회차 티비엠 이 점은요, 그, 김윤선님, 그건 티비엠 하나만 쓰는 거였어요. 그럴 겁니다. 예, 순서는 그냥 죄송합니다. 순서는 잘 못 맞추고 있어요. 순서는 한 번도 맞춘 적이 없습니다. 예.
배점이 써있나요? 이효진님 배점 못 보셨습니까? 컴퓨터 화면에 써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얼마 전에 올려둔 작업형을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 영상 보시면 됩니다. 어, 근데 시험 보신 거 아닙니까? 시험 보신 분이 배점이 써있냐고 물어보시면 참, 어? 장용진님? 시스템 비계? 날씨? 날씨가 여기 어디 있어요? 달줄? 달줄이 있긴 하지. 어디 갔지? 아무튼 적당히 잘 찾아서 <laughs> 맞춰보세요. 제가 이걸 다 일일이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이거 와이어 로프, 와이어 로프. 운반구는 십 점, 오 점, 화물은 오 점, 이상, 이상 있었나요? 지웅님 답은 해체시 준수사항. 네, 그렇죠. 이건 조립이고요. 네, 안타깝습니다. 갑자기 불티 비산 방지표 나중에 이따 하겠습니다. 이상이 없었어요? 얼마 이상으로 안 물어봤어요? 요거 이상? 이상 있었죠. 네, 이상 있었으면 이상 안 써도 됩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 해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렇게 긴 답안을 삼 점을 주는데 설마 이상이 없겠습니까? 아, 달기 와이어가 팔 번이었어요? 예, 팔 번으로 옮기겠습니다. 팔 번 옮기는 게 뭐 어렵, 어렵습니까? 달기 와이어 팔 번으로 왔습니다. 달기 와이어는 별 문제 없고요. 음? 그 다음 금속의 용단, 용접, 가스 용기를 취급하는 준수사항 세 가지. 요거 다 쓰셨나요? 이렇게 긴데? 이상 썼는데 틀리니? 아닙니다. 이상 써도 맞습니다. 나방파리님. 네. 써도 정답, 안 써도 정답입니다. 자, 가스 용접 용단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많은데 이거 다 잘 쓰셨나요? 용기 사십 도 이하로 항상 유지한다. 좋습니다. 정답. 김가등님 정답. 득점. 이건 몇 점인가요? 이거 콩나물님이 올려주신 걸 보면 육 점. 네, 맞습니다. 밸브 오픈 시 천천히 오픈한다. 좋습니다. 득점.
빵사가님, 득점! 위험물로 나왔던 법령? 위험물 법령은 아니고요. 여긴 규칙에 있는 법령이긴 한데 내용은 크게 차이 없습니다. 예, 밸브 오픈 시 천천히 오픈한다. 칠 번에 있지 않습니까? 네, 빵사가님 득점 축하드립니다. 이크람님, 전도의 주변이 없도록. 주위요? 주위? 뭐 맞춤법은 틀렸지만 정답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이것도 예, 주이크람님 정답 좋습니다. 티비엠 문제, 티비엠 이따 다시 볼게요. 아닌가? 앞에 있었나? 어디 있었습니까? 티비엠이. 티비엠에서 라방파리님은 아니지, 어느 분이 물어보셨지? 환기 조명시설 할 때 그렇게 방법만? 네, 이 규정이 있는 건데. 더스틴님, 부딪히지 않도록 한다? 서로? 있나요, 어디? 충격을 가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있어요. 근데 부딪히지 않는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아닌 것 같아요. 김가등님, 전도의 위험이 없도록 고정. 좋습니다. 득점. 넘어가겠습니다. 요게 새로 나온 문제인데 요거 이렇게 나온 거 맞나요? 제가 이거 무슨 문제인지 몰라가서 제 안전시설물을 쓰는데 답은 추락방호망, 안전난간, 불티비상 방지포 이렇게 나온 거 맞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네. 요것 때문에 그러셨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격을 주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있지만 서로 부딪히지 말아야 된다는 규정 자체는 없어서 애매합니다. 아, 자, 추락, 철골 작업 시 추락 방지. 철골 작업 시 첫 번째 건가요? 철골 작업 시. 빵사가님, 철골 작업 시 추락, 추락 방지가 첫 번째입니까? 두 번째입니까? 세 번째입니까? 제가 열심히 물어보셔도 제가 답을 못, 못해요. 왜냐하면, 아, 가나다 뭐죠? 제가 답을 못하는 거는 문제를 몰라서 답을 못하는 겁니다. 답만 물어보시면 저는 모릅니다야. 왜 모릅니다 일까요? 모르니까요. <laughs> 발판, 작업 발판, 발판 설치가 어렵거나 개구부 주변에 안전난간을 설치가 어려운 것. 좋습니다. 비슷한 문장이 철골 관련 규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찾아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안전난간 등이 설치가 어려운 것? 그럼 안전난간이 답이 아니네. 설치가 어려운 것. 그럼 뭐겠습니까? 안전난간 설치가 어려우면 안전대를 이용해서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되고, 떨어지더라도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추락 방호, 방지, 방호망. 네. 이렇게 될까요? 아이고. 안전난간 설치 어려운 건 가만 해당. 가만 해당. 예, 가만 해당. 이 번 답이 안전난간. 아, 답이 안전난간. 네, 나, 나중에 답은 내가 문제는 적당히 찾아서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복원글 중에 댓글에 문제 그대로 지침. 알겠습니다. 블로그 댓글 확인. 확인하겠습니다. 블로그 댓글이 하루에 한 천 개 넘게 달리거든요. 그걸 읽다 보면 눈이 빠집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작업자의 행동을 제한할 수 있는. 응? 작업자 행동을 제한하는 게 안전대죠. 제한할 수 있다. 아, 있는. 네네, 있는. 아. 안전대죠, 그러면. 자, 계속 들어옵니다. 단은 불꽃 비산 방지, 용접, 용단, 수단, 수반. 세 번째 거에 질문 많으셨잖아요? 응?
개인 행동 제한이 없었다고요? 여러분 이렇게 같은 시험 보셨는데 이렇게 자꾸 보고니 <laughs> 틀리시면 제가 어떻게 합니까? 아, 너무 괴롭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사람의 기억은 굉장히 휘발성이 높습니다. 있었습니까? 있었답니다. 여러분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빨리빨리 시험을 끝나고 나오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기억을 다 못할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요게 백 점이 몇 점이죠? 사 점이구나. 사 점인데 왜 문제가 세 개야? 뭐 안타깝네. 가번의 수직형 추락 방호망 가능한가요? 모르겠습니다. 내가, 제가 답안을, 답안을 확인해보고 해당 지침을 찾아서 답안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안전대, 김유진님, 안전대를 물어보는 건데 안전대 같은 걸 물어보는, 접근을 방지한다? 네, 접근을, 그러니까 육 점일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육 점. 육 점 맞습니다. 예, 그렇죠? 자, 이 문제는 그만 볼게요. 왜냐면 제가 어차피 블로그 댓글에 보면 지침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지침을 보고 해당하는 내용을 찾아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내용 감사드립니다. 삼 번에 무슨 질문이 있었는데, 예, 그것도 어차피 지침을 보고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더 이상 요거에 대해서 여기서 왈가하는 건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작업대 발판은 확실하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캡처에 올린 거 보면 잔재는 아닙니다. 는 아니다. 는 아니다. 네, 알겠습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받아 적지 않습니다. 반드시 제대로 확인을 하고 근거와 함께 올려둘 예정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언백님. 칠 번은 낙하물 방지망인데 이거는 뭐 다 쓰셨죠? 예, 숫자만 넣는 걸로 받았습니다. 십 미터, 이 미터, 이십에 삼십. 이십도 심지어는 주어졌고 삼십만 넣는 거라고 하죠. 이렇게 친절한 문제가 어디 있습니까? 행복합니다. 이런 문제만 나오면 모두 합격이 가능합니다. 칠 번도 이십 연이 없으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추락 방호, 추락 방지, 낙하물 방지망. 추락 방호망이 맞는 것 같은데 사람한테 방호고 물건한테 방지예요.
추락 방지망 안 되나요? 안 됩니다. 추락 방지망은 아니에요. 네. 팔 번은 아까 이미 봤던 내용이네요. 네, 이상이 이미 포함되어 있다고 확인 주셨고요. 여기 뒤에 이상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됩니다. 이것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쓴 내용 또 쓴다고 해서 오답 아닙니다. 잘못된 내용을 쓰면 오답이죠. 하지만 쓴 내용을 또 쓴다고 해서 오답은 아닙니다. 여기까지 해서 팔 번까지 됐고요. 삼 부가 제일 복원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다시 처음부터 보면 이동식 비계 위험점, 핸드브레이커, 티비엠, 시스템 비계, 금속 용기, 용단, 가스통, 요 육 번만 제가 좀 확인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것들은 다 답안이 확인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더운 날 고생 많으셨고요. 필기시험부터 시작해서 필기시험을 오월에 보셨을 거예요. 필답형, 어! 빵사과님! <laughs> 감사합니다. 삼천 원. 네. 티오피 잘 마시겠습니다. 삼천 원 티오피 일 플러스 일 하면 두 잔 마실 수 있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해설을 마칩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강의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릴게요.